됐니? 근데 이제 우리는 이제 큐알 길이로 가야 돼. 큐알 길이로 가려면 아 일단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뭔가 피타고라스를 뭐 써야 될 것 같아요. 됐니? 그 다음에 이제 솔직하게 얘기할게 얘들아. 대수에서는 세타 잡는 문제는 초고난도 문제야. 거의 없어. 세타가 문제 주어져 있어요. 대수는 <laughs> 친절하게. 실력정석 문제는 안 주어진 것도 있어서 너희 세팅해야 되는데, 근데 미적분 이는 삼각함수를 배웠기 때문에 미적분 이에서 삼각함수 세타를 너네가 설정을 해야 돼. 도형 문제 풀 때 수능 문제도 마찬가지야. 설정을 못하면 못 풀어요. 알겠지? 그래서 여기 눈에 보이는 뭐 오만 가지 각 중에서 세타를 알아서 세팅을 해주세요. 알겠지? 그래서 후보는 얘 아니면 얘인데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됐니? 그 다음에 종이접기 했으니까 여기도 세타가 돼요. 그러면 여기는 파이 빼기 이 세타가 되겠죠. 이 세타가 나도 쫄 필요가 없습니다. 왜? 배각 공식 다 배웠으니까. 됐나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하냐? 길이 표현하기라고 하는 거 알아요. 이게 x고 여기가 기 파이 빼기 이 세타네. 그러면 이거 길이는 x 사인 파이 빼기 이 세타가 되고요. 맞죠? 아는 거 다 표현할 겁니다. 알겠지? 왜냐면 문제풀이를 모르니까 지금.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뭐야? x 곱하기 코사인 파이 빼기 이 세타가 됩니다. 여기까지는 맞죠? 제가 이해되죠? 빗변이 x고 요게 그러니까 밑에 있는 게 코사인, 위에 있는 게 사인. 우리 대수에서 했던 거잖아, 맞아? 그러면 이제 여기 길이가 표현이 되네요. 팔에서 초록색 뺀 거라고. 그래서 팔에서 아직 각변 안 쓸게 얘들아. 코사인 파이 빼기 이 세타를 뺀 거가 된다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얘도 표현될 것 같아요. 얘는 뭐죠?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x라고. 그러면 이거 길이를 잠깐 별이라고 한다면 별분의 x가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 그러면 별은 코사인분의 x니까 x 시컨트 세타가 된다고. 됐나요? 뭐 이해 안 되나? 그 다음 얘도 일단 표현되는 것 같아요. 뭐가 많은 것 같은 느낌도 있지? 얘는 뭐죠 얘들아? x 탄젠트 세타인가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대수밖에 안 쓰고 있어요. 지금 미적분 이는 안 쓰고 있고 일단 대수밖에 안 썼어요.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잡아야 되는 게 뭐냐면 어딘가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같은 걸 써야 돼요. 그치? 써서 x랑 세타의 등식을 찾아내야 돼요. 등식.
됐나요? 시원. 등식 어디서 만들 수 있어? 일단 여기서 피타가 하면 안 돼. 항등식 나와. 코제곱 더하기 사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선생님, 그럼 여기서 피타고라스 쓰면 되지 않을까요? 일 더하기 탄 제곱 시컨트 제곱이기 때문에 항등식 나와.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거든. 빨리 도와줘. 빨리 빨리. 하나 있잖아. X랑 뭐랑 이거랑 같잖아. 종이접기니까. 그래서 지금 뭐다? X랑 팔 빼기 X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가 같다고요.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각변환 해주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x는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분의 맞죠? 넘기고 나눠준 거예요. 팔 요렇게 나오게 돼요. 됐나요? 자, 큐알 길이가 최소가 되는데 큐알 길이가 뭐죠, 얘들아? 큐알이 x 시컨트 세타였어요. 그래서 x 자리에 요 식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분의 뭐죠? 팔에다가 시컨트라고 하는 거는 코사인 분의 일 됩니다. 됐니? 요까지 이해돼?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뭐 대충 대충 찍을 수 있지 않니? 큐알 길이는 팔에다가 얘들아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니? 기억 안 나?
반각 공식.
그러니까 뭐 반각 공식도 상관없고 배각 공식 상관없거든. 어, 반각으로 하면 우리가 뭐니 얘들아? 사인 제곱 세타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였다고 맞아? 그러면 요 부분에 지금 잘 보면 이 부분이잖아, 맞아? 그러면 이 사인 제곱 세타가 된다고. 그래서 이 사인 제곱 세타에 여기가 코사인 세타로 바뀌게 됐다고요. 지금 반각 공식 쓴 거야겠지? 됐니 안 됐니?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답지랑 좀 다르게 갈 것 같아. 답지는 아마 여기서 어떻게든 그 초월함수의 미적분을 쓸 건데 아, 초월함수의 미적분 쓸 필요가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제곱이 뭐지 얘들아? 이 얘도 약분할게. 사제곱이 뭐야? 일 빼기 코제곱 아니야? 그러면 일 빼기 코 일 더하기 코 코 되는 거 맞아요? 너네 잘 생각해봐. 분자에 세타가 없거든. 문자가 없거든. 그러면 전체식의 최소는, 얘의 최소는 요 분모가 최대가 될 때가 최소가 된다는 거 알잖아. 맞니 안 맞니? 요 함수는 뭐야?
미쳤나? 어, 맞죠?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인 삼 차 함수로 볼 수 있다고. 이게 x축으로 본다면. 그러면 마 일, 영, 일 되잖아. 맞니? 근데 코사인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아마 실제로 여기서 너희 눈알이 있으면 알겠지만 세타가 둔각이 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이 세타가 둔각이 되면 종이를 넘어서거든요. 무슨 말이 되니? 그래서 세타는 무조건 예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됐니? 그러면 일 사분면에서는 코사인이 양수기 때문에 아 뭐다? 아 여기만 있는 거라고. 됐어요? 근데 이거는 뭐야? 변곡점이 영 콤마 영이네. 거리의 비가 일 대 루트 삼이랬으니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일일 때가 된다고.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일 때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최소값을 구하는 게 아니라 최소가 될 때의 피큐값을 구하는 거니까 뭐다? 아 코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일 때가 답이 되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됐니? 어. 근데 피큐가 뭐지 얘들아? 피큐가 X? 그럼 답이 이건데? 뭐야? 아 피큐 X, X, X로 미쳤나봐. 어. 자, 코사인 세타가 루트 삼분의 일이니까 여기 등식에 넣어요. 알겠지? 아 시원하게 좀 도와줄래? 이거 아까 뭐였니? 왜 아무도 안 도와주니? 이 사인 제곱 세타 팔 이거 맞나요? 아, 아무도 말을 안 해주네. 이분의가 사인 제곱 세타잖아. 어, 이거. 그럼 얘는 뭐가 돼? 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 자, 코사인 루트 삼분의 일이야. 얘들 사인 세타 뭐가 되니? 루트 삼분의 루트 이가 되겠지? 맞습니까? 얘를 여기다 넣어버리면 삼분의 이, 삼분의 이분의 사 뭐 나오니? 육. 답이 육 맞는지 체크 좀 해줄래? 맞아요? 맞니?